안녕하십니까 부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기분이 많이 up돼 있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오늘 교정기를 드디어 풉니다! 제가 교정기를 3년 1개월 동안 했는데 오늘 드디어 풉니다. 제가 이날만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제가 지금도 고무줄을 이렇게 양쪽에 4개씩 해서 입을 이렇게 크게 못 벌려요. 그래서 오늘 일단 이 교정기 전후 브이로그를 찍어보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제 교정하기 전 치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고 오시죠. 보고 오셨나요? 제가 앞니가 좀 많이 튀어나온 편이었는데 치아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냥 저의 콤플렉스였긴 했는데 하고 싶기도 했고, 어렸을 때 양치를 안 해서 양쪽 어금니 두 개를 임플란트를 해야 돼서 겸사겸사 그냥 했습니다. 돈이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일단 치과 가서 동영상을 살짝 찍고, 깊게는 못 찍고 제가 소심해서, 그리고 교정기를 푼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설렜어 나. 죄송하고요. 일단 치과로 가겠습니다. 교정기 빼고 집에 왔습니다. 한 3시간 정도 걸렸는데 그래도 조금 뿌듯하네요. 뺐습니다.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교정하시는 분들 아시죠? 지금도 유지장치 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 여기 뒤에다가 철사 박으러 갑니다. 이제 앞으로 쭉 유지장치를 해야 된다네요. 그래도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